REC.
좋아 좋아. 시작하기, 아니, 지금부터 찍을게요.
수박 먹고 정리해야겠다. 이제 날씨 추워가지고. 수박 다 먹고 이것만 하고 집에 갈게.
지금 모아두고 있어요? 잠깐만, 한 발씩 빼는 건가?
응?
한 발씩 빼는 거라고.
자, C 장전 중.
한 발씩 하자, 한 발씩. 한 발씩. 응. 뭐야?
C 한 발씩 쏘는 걸로.
응?
누가 더 많이 붙이는가?
응, 누가 더 많이 아니지.
아, 누가, 그러니까 10개 먼저, 아니 5개 먼저 붙인 사람 이기는 거.
맞지?
아니 근데 자기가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.
아, 맞네.
그런 거 없지.
그냥 맞는 걸로.
간다.
약간
아니 안 끝났어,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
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 <laughs> 시장전.
뭔가 아픈데.
침을 쏘는데 저거.
야, 씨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 또.
씨, 어디 갔어, 래.
응.
안 맞았어.
이게 뭐니?
추현규 힘 빠지는데.
SLP 간사랑 위원장이랑 지금.
왜 안 붙지?
진주위원장 <laughs> 지방 담당 간사님의.
응, 간다. 응. 지방과 유의 한판 대결. 간다. 니기꾼. <laughs>
니기 꼬냥의 한말.
왜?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안 끝났어, 아니 안 끝났어. 추현규 뱉은 거 있네, 다시.
추현규 왜
간다.
아니 머리카락이 안 들어갔나?
간다.
내 생각에 오늘 추현규 떨어지지 않다 진짜.
형님 떨어져 있는 거.
야, 이거 내 거잖아. 아, 물론 네 거였지, 너.
리필해 리필.
<laughs> 왜 장전안 돼?
니면상의 한말.
응, 한다, 한다, 한다. 나 빨리, 빨리, 빨리. 잠시만.
아니 붙어야 재밌는데 하나도 안 붙고 있어.
나.
다발총 장전.
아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한 번에.
하나씩.
나. 응.
어, 침 날아갔어. 끝내, 끝내. 아, 더럽다 이제.
야, 이거 끝내야 될 것 같은데.
아이, 더러운 놈들 진짜.